그냥 동그랑땡 자르듯이 텅텅텅 자르는 게 제일 먹기에도 좋고 보기에도 괜찮은 썰기 방법이었어요. 파도
얇게.
네, 얇게 이렇게 얇게 좀 썰어주는 것도 있고.
어떻게 좀 셰프님들 칼질 좀 잘 하나요?
그리고 네?
잘하시는 분
괜찮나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아우.
통과.
느낌 가는 대로, 느낌 아니까.
네.
느낌대로. 예, 요리는 뭐 예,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해봤어 근데.
예.
수빈 씨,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가지의 물컹함, 그죠?
네. 네. 네.
이 물컹함을 없애기 위해서 수빈 씨는 어떻게 조리를 하실 거예요?
아, 이 세상엔 세 가지의 금이 있다고 하잖아요.
아,
황금, 소금, 지금.
지금.
오늘은 그 세 가지 금 중에 소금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소금을 쓰도록 할 건데요.
황금 같은 소금을 지금 쓴다 이거죠.
아, 예, 그렇죠.
지금과 소금을 쓰세요.
아, 지금과 소금 두 가지를 쓰도록. 그러니까요. 역시 우리 언니 최고입니다.
금이 두 개 들어가네.
예. 두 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를 하나에 이렇게 한 꼬집 정도를 해서 이렇게 소금에 버무려줘요.
네. 네.
살짝 절여주는 건가요?
밑간을 하는 거네요.
네, 밑간을 하는 것도 있고 그 김치 담글 때 배추에 소금물로 숨을
네.
절이잖아요.
죽이잖아요.
네네.
그런 느낌처럼 뭔가 네, 수분을 빼기 위해서 일단 이렇게 소금으로 절여서 한 20분 정도를.
수분이 좀 빠져나오죠. 아, 20분 정도 방치를 하는군요.
가지를 그냥 썰어놓고 이렇게 방치하면 살짝 이렇게 갈색이 갈변이 되거든요.
네.
아무래도 칼을 댔기 때문에. 근데 저렇게 소금에다가 한번 절임 상태에서 해놓으면 가지의 색감도 살고
네.
네.
식감도 살고 맛도 살아서 아주 일석삼조의 효과를 낼 수 있는데 그걸 지금 우리 수빈 씨가 아주 기특하게 하고 있어요.
야, 저는 일석이조까지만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갈변도 막을 수 있네요.
일석삼조인가요?
예, 일석삼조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꿀팁이네요, 여러분. 이렇게 가지를 절이는 동안 이제 돼지고기에 밑간을 할게요.
네.
네.
잠시 후 돼지 가지구이 비법이 공개됩니다.
이렇게 가지를 절이는 동안 이제 돼지고기에 밑간을 할게요.
네.
네. 가지 하나에 돼지고기 한 200g 정도를 생각을 해서 여기 있는 맛간장
아, 200g. 네.
네.
그리고 후춧가루.
아, 고기
후춧가루 조금 잡내 잡아줄 수 있게 한 후추를 조금 한 3꼬집 정도.
세 꼬집.
네, 3꼬집 정도를 넣어주고 이 다진 육이 좀 숨이 살아있게 좀 살살,
고기에 후추가 나면 또 맛있죠. 네.
살살살.
네, 살살.
그 두 가지를 넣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일단 저는 소금을 넣게 되면은 뭔가 간장보다는 풍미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좀 짠맛이 많이 올라와서 간장을 넣었고, 그리고 후추는 이제 잡내 좀 잡아주고, 이제 좀 기름지고 느끼한 맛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후추를 좀 3꼬집 정도.
잡아주고.
돼지고기를 밑간할 동안 절여졌던 이 가지를
새들새들해졌어요.
네, 절여지고 말랑말랑해진 상태예요.
새들새들.
가지가 웨이브가 되네요.
예.
유연한 가지.
이제 소금에 절여져서 이 약간 수분기를 뺄랑말랑한 이 상태의 가지를 제대로 그냥 키친타올로 완벽하게 빼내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를 이렇게 좀 듬뿍 깔아주고
마지막 남은 수분까지. 쫙 펼쳐서.
저래도 수분이 계속 나오네요.
그러게 계속 젖네요.
수분이 많이 나오겠는데요.
진짜 눌러줘요.
저 봐. 오, 많이 나오는구나.
많이 눌러줘야 돼. 이거 망설이지 말고 정말 쭉쭉 눌러주세요.
아.
왜냐하면 가지가 또 열을 가하면 계속해서 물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네, 최대한 많이.
그렇구나.
그래서
좀 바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 굉장히 좋은 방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감자라든지 고구마 같은 재료들도 집에서 할 때는 이렇게 바삭하게 잘 안 나오잖아요.
네네.
네.
근데 저렇게 수분을 제거한 다음에 튀기든지 볶으면 훨씬 바삭한 식감이
네.
바삭해지는구나.
살아나요.
저렇게 돼서 더 얇아지는 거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 그 방법은 저기 어머니한테 전수받은 방법인가요?
아, 이거는 제가 고안을 해봤습니다.
정말? 이야.
그래서 이렇게 다 뺐습니다.
오, 납작해졌다.
예.
그리고 아까보다는 말랑한 게 확 사라졌어요.
네.
오, 그러네요.
근데 진짜 칩처럼 됐다, 정말.
진짜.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재료 손질은 다 끝났고요.
벌써요?
본격적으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식용유를 두르고요. 파기름을 먼저.
향신채소를 먼저 넣네요.
향신채소부터.
예.
그렇죠. 파기름부터 내주면 좋죠.
고추도 사실 넣어줘요, 저는.
네.
짭짤 않을 거. 고추기름을 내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마늘까지.
다진 마늘.
아, 마늘 파기름을 먼저 내주네요.
자, 이제 향긋한 향이 확 올라왔을 때
네.
진짜
이때 밑간한 돼지고기를
돼지고기, 와.
와, 맛간장과 후추가루로 밑간한 고기를
이게 또 막 들러붙을 수가 있어서 최대한 분리해서
엉기지 않게.
네.
와.
볶아줘요. 그러면은 이제 파가 기름을 싹 먹었을 때 돼지가 들어가서 또 이제 기름이 또 나와가지고 타지 않게 볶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고기의 기름이.
고기는 노릇노릇해지기 직전, 그냥 살짝 익었을 때, 그 약간 붉은기가 없을 때까지만. 네.
오, 향 좋다.
중국집 향도 나면서 불향도
너무 좋다.
리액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행복하네요. 요리할 맛 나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아니, 정말 좋아요.
볶는 그 자세나 이게 정말 많이 해본 딱 안정된, 네, 그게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네.
네.
그리고 고기를 저렇게 지금 따로 떨어뜨려서 놨잖아요. 안 그러면 뭉쳐버리거든요.
네, 엉겨붙지 않게. 예.
해본 거예요.
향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비주얼도 너무 예뻐요. 떡갈비 향 나요, 떡갈비 향.
오, 약간 그런 향도 나네요.
네.
이렇게 살짝 익었을 때 이때 식용유를 조금 과감하다 싶을 정도로
네. 네.
아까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조금 아까도 많이 넣었는데요. 사실 가지를 좀 튀기듯이 해야 되다 보니까 약간 양을 좀 많이
지금 이제 가지가
지금 넣어요?
네, 지금 그냥 넣어주세요.
물기를 쫙 뺀 가지를 자 이제 넣었습니다.
아니 가지를 이왕이면 그 돼지고기랑 같이 넣지 왜 지금 넣으세요?
아, 가지가 사실 열이 가해질수록 수분이 자꾸 빠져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시 눅눅해지더라고요. 그 자기가 뱉은 물을 자기가 먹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딱 돼지 기름하고 파기름만 있을 때 얘를 좀 뜨거운 열에서 확 튀겨주는 느낌으로.
아, 그럼 돼지 고소함과 파기름 향신채소의 기름이 같이 들어가면
그래서.
그리고 막 볶는 느낌보다는 좀 가지를 이렇게 펴서 전부치듯이.
맛있겠네요. 네.
다시 한번 또 뒤집어서.
아니 근데 수빈 씨 지금 돼지고기에 맛간장이랑 그 후춧가루랑 이런 거 밑간한 거 외에는 양념을 안 했는데 다른 양념은 안 들어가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추가할 양념이 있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이거의 핵심 양념인 것 같아요.
네. 어?
포인트, 포인트.
네. 핵심 양념은 제가 지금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까? 어?
예. 여러분들이 너무 열화와 같은 성원으로 궁금해해 주시니까 예, 지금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해요. 거의 신의 한 수처럼 뭐가 딱 들어가는구나.
좀 전체적으로 잘 익었다 그러면은 고춧가루를
고춧가루를.
두 꼬집 정도.
고춧가루를.
왜 고춧가루를 넣는 거예요?
고춧가루는 사실 매운맛을 내는 것보다 좀 더 깔끔한 맛을
네.
네.
내고 싶었어요.
깔끔한
네.
개운하고.
근데 수빈 씨 보통은 간장이나 된장을 넣어서 이렇게 간을 맞추잖아요. 근데 지금 수빈 씨는 고춧가루만 넣었는데 이렇게만 넣어도 간이 맞을까요?
네.
아무래도 일단 가지를 절였고 또 돼지고기에도 밑간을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따로 양념 재료를 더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
정말요?
근데 만약에 나는 조금 싱거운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기호에 맞게 된장이나 뭐 맛간장 좀 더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굴소스를 넣어서 약간 어향가지 맛 나게.
난 굴소스.
본인의 입맛에 맞게 굴소스 넣으면 되겠네요.
굴소스를
취향을 좀 살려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지를 예쁘게만 담아주시면 돼요.
야, 일단 만들기도 너무 간단하고 원래 제가 가지를 그렇게 솔직히 좋아하진 않았는데 저 비주얼이면 잘 해먹을 것 같아요.
쉽긴 쉽네요.
네.
뭐 한 게 없네.
그리고 이게 야식으로 또는 술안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laughs> 맛있더라고요. 예. 이제 여기에 한국의 전통적인 맛을 내기 위해 깨로 디피를 좀 고소한 맛을 저희 엄마 방식대로 약간 으깨가지고 약간 뿌려주고 그리고 아 저는 이 파슬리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마지막까지.
파슬리를 살짝 예, 이렇게 이렇게 그릇에도 뿌려주고 예, 이렇게 완성입니다.
마지막. 데코. 괜찮다.
와. 야, 쉽게 뚝딱뚝딱.